가즈랑집 백석. 승냥이가 새끼를 치는 전에는 쇠매든 도적이 났다는 가즈랑 고개. 가즈랑집은 고개 밑에 산 너머 마을서 도야지를 잃는 밤 짐승을 쫓는 깽재미 소리가 무섭게 들려오는 집. 닭, 개, 짐승을 못 놓는 맷도야지와 이웃 사촌을 지나는 집. 60이 넘은 아들 없는 가즈랑집 할머니는 중같이 정해서 할머니가 마을을 가면 긴 담뱃대에 독하다는 막서래기를 빽대라도 붙이라고 하며 간밤엔 섬돌 아래 승냥이가 왔었다는 이야기, 어느새 산골에 선간 곰이 아이를 본다는 이야기. 나는 돌나물 김치에 백설기를 먹으며 낸말의 구신집에 있는 듯이. 가즈랑집 할머니, 내가 날 때 죽은 누이도 날 때 무명필의 이름을 써서 백지 달아서 구신간 시렁의 당즙개에 넣어 수영을 들었다는 가즈랑집 할머니. 언제나 병을 앓을 때면 신장님 단련이라고 하는 가즈랑집 할머니. 구신의 딸이라고 생각하면 슬퍼졌다. 토끼도 살이 오른다는 때 아르데즌 퍼리에서 제비꼬리 마타리, 쇠조지 가지취, 고비 고사리 두릅순 회순, 산나물을 하는 가즈랑집 할머니를 따르며 나는 벌써 달디단 물구지 우림, 동굴레 우림을 생각하고 아직 멀은 도토리묵, 도토리 범벅까지도 그리워한다. 뒤울한 살구나무 아래서 광살구를 찾다가 살구 벼락을 맞고 울다가 웃는 나를 보고 밑구멍에 털이 몇 자나 났나 보자고 한 것은 가즈랑집 할머니다. 찰복숭아를 먹다가 씨를 삼키고는 죽는 것만 같이 하루 종일 놀지도 못하고 밥도 안 먹은 것도 가즈랑집의 마을을 가서 당새 먹은 강아지같이 좋아라고 집오래를 설레다가였다.